여러분 안녕하세요. 알콜솜인데요. 오늘은 엽기 떡볶이랑 분모자 튀김 먹을 건데요. 분모자 튀김 시켰더니 설탕을 주셔가지고 이거 뿌려 먹는 건가 봐요. 잘 안 나오네요. 오늘 Q&A 답변해야 되거든요. 좀 지루할 수 있으니까 제가 술 먹고 좀 재밌게 해드릴게요. 이제 일반 소주잔에는 못 먹겠어요. 그러면 뭐부터 해야 될지 항상 고민돼요. 저는 일단 이 치즈들을 좀 흐트러 드릴게요. 아니, 이렇게 먹는 거 아니야? 저 엽떡을 <laughs> 잘 안 먹어서요. 분모자 제대로 삶았네? 미쳤다. 한 잔 먹고 시작할게요. 아, 잔머리 씨. 저번에 구독자분이 제 잔머리 보고 알아보셨대요. 세상에. 잔머리를 이거를 스프레이 뿌려서 이렇게 약간 이렇게 고정시켜야 되나? 너무 스트레스 받아. 그래도 뭐 이렇게 잔머리 남겨놓으면 여러분들이 또 길 가다가 알아보실 수도 있고 그러니까 조금 당분간 조금 남겨놓을게요. 이거는 완전 투명하게 생겼어. 마라탕 분모자보다 더 예쁘게 생겼어 이거. 와, 대박이죠. 이거 초보 맛이거든요? 매워. 어떡해. 나 어떻게 살아 인생. 비엔나 소시지. 마라탕 먹을 때는 단무지를 따로 사야 돼서 불만족이었는데 엽떡 시키면 단무지 줘서 좋아요. 오뎅. 오뎅 맛있다. 분모자 튀김 한번 먹어볼까? 가래떡 같다, 가래떡. 나쁘지 않은데요? 심심하니 괜찮아요. <laughs> 한 잔 마시고 먹을게요. 이해하실 거예요? 응?
됐죠? 네. 거슬렸죠? 당신. <laughs> 잔머리가 수염같이 이렇게 나 있어. 그러니까 입가심하고 Q&A 바로 시작할게요. 입이 써졌어요. 조금 더 먹을게요. 단무지 하나만 먹고. 제가 Q&A를 하나하나 세봤어요, 질문을. 근데 질문이 <laughs> 60개인 거야. <laughs> 여러 명이 보시는 자리니까 궁금한 분들이 많을 것 같은 질문 이런 것만 좀 하겠습니다. 일단 나이, 키, 아, 죄송해요. <laughs> 일단 나이랑 키랑 이름을 좀 많이 물어보셨던 것 같아요. 제가 곽소연입니다. 이렇게 말하면은 사람들이 박소현? 곽소영? 곽소연 막 이렇게 알아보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약간 헷갈리는 이름이에요. 제 이름은 곽소현입니다. 네. 오, 이름 오랜만에 말해봐요. 나이는 94년생. 올해 29살 됐어요. 저 안 그래 보이죠? 그렇게 말해줘요. 키는 156이에요. 좀 작은 편이에요. 하지만 그렇게 작진 않은? 하지만 작은. 하지만 저는 작다고 생각하지 않은 이런 느낌의 키예요. 156. 다행히도 몸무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없어서 너무 천만 다행이에요. 저는 물어본 것만 답해드립니다. MBTI는 저는 ISFP, EFP예요. EFP. 그리고 이제 독립하시는지 가족이랑 사시는지, 잘 안 취하고 자취하고, 그리고 강아지 키우는 강아지가 있는데 너무 귀여워요. 너무 착해. 수컷이에요, 수컷. 너무 귀엽고 보고 싶네. 아, 동생은 안 보고 싶어도 강아지는 또 보고 싶은 그런 느낌? 아, 그리고 형제 있냐고 하셨는데 형제는 남동생 있고 2살 차이입니다. 96년생이죠. 네. 남자친구 있냐고 물어보시고, 반지가 많이 보였나 봐요. 영상 찍을 때 반지 정체를 물어보시더라고요. 남자친구랑 만난 지 300일 조금 넘었어요. 너무 잘해줘서 너무 고맙고, 그 남자친구가 작년 제 생일 때 맞춰준 반지입니다. 제가 골랐어요. 제가 웜 톤이라서 yellow gold, yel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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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요. 네. 직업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 직업은 저 마케팅 하고 있고요. 회사 제품을 홍보하고 회사 사람 한 명이 관뒀는데 그분의 빈자리를 대신해서 주문 관리, 고객 관리 이런 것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힘들어요. 짜증나. 하루에 현타가 4-5번 아니 20, 40번 이렇게 와요. 제품 홍보하고 뭐 고객 관리하고 주문 받고 그런 일이에요. 그리고 뭐 스펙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셨는데 스펙은 뭐 스펙 저 뭐 없어요. 없는데 대학교 때 마케팅 전공하고 회사에서 마케팅 일 하고 있습니다. 네, 이쯤에서 한번 먹을게요. 네, 여러분 지루하셨죠? 제가 한번 또 먹어드릴게요. 당면, 분모자 당면 먹어드릴게요, 여러분. 일단 술 한잔 하고 조금 먹을게요. 아, 죄송해요. 너무 얼굴이 이상했어요. 아, 너무 맛있어, 술.
유튜브에 대한 질문을 좀 해주셨어요. 유튜브 시작한 계기, 회사 유튜브도 운영을 했어요. 제가 잘 모르는 분야기도 하고 그래서 그 회사 유튜브를 찍기 위해서는 제품에 대해서 공부를 해서 대본을 써놓고 그걸 읽으면서 촬영을 했어요. 촬영을 하고 그래서 다 찍고 편집을 해놔요. 그러면은 그 영상을 올리기 전에 컨펌을 받잖아요. 몇 차례의 수정을 거치고 그런 식으로 영상을 찍었어요. 회사 유튜브는 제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거의 없었어요. 제가 지금 알콜솜 찍는 것보다 편집이 훨씬 많이 들었거든요. 근데 어떻게 할까요? 이러면은 재밌게 찍어 이러시는 거예요. 근데 너무 무관심한 게 너무 힘들었고 아무도 없는 그 텅 빈 사무실에서 밤에 깜깜한데 너무 서러운 거예요. 엄청 울면서 편집했어요. 너무 힘들어서. 그래서 너무 그 힘든 시기에 제가 가족들 앞에서는 절대 안 울거든요. 밥 먹다가 너무 힘들다고 엄마 앞에서 울었어요. 지금은 왜 우는 거야? 아무 말도 안 하시는 거예요. 딸이 울고 있는데. 그래서 엄마는 내가 힘든 거 말하는데 어떻게 아무 말도 안 할 수가 있어? 이러면서 약간 화를 냈거든요. 그리고 같이 집에 갔는데 엄마가 한 정거장 더 먼저 내리시는 거예요. 먼저 집에 가 있으래요. 그래서 집에 가서 그냥 있었는데 엄마가 좀 이따가 오시더니 봉투를 주시는 거예요. 그 봉투에 엄마가 말주변이 없어서 위로도 제대로 못 해줘서 미안해. 맛있는 거 사 먹어. 50만 원을 주셨는데 그거 보고도 엄청 몇 시간 동안 울었어요. 방에서. 엄마가 표현을 잘 못해요. 아무튼 그래서 유튜브를 시작한 계기가 <laughs> 내가 이렇게 모르고 계속 컨펌 받고 내 마음대로 찍지도 못하는 그런 유튜브보다 계속 수정하고 갈아엎고 이게 너무 지쳤던 거야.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거, 내가 하고 싶은 거, 내가 편하게 할 수 있는 유튜브 해보자. 왜냐면 영상 편집은 재밌었거든요. 영상 편집하고 이거를 결과물로 만드는 게 저는 재밌어요. 제가 하고 싶은 분야를 유튜브로 하자 싶어서 뭘 할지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서 저 먹는 거 좋아하고 술 엄청 좋아해요. 그래서 그냥 솔직하게 먹방 아니더라도 내가 좋아하는 게 술이니까 혼술 유튜버 하자 해가지고 시작하게 된 게 알콜솜이에요. 알콜솜도 제 이름이랑 술이랑 접목시키고 싶었단 말이에요. 생각을 하다가 여러분들한테도 친숙하고 술이랑 제 이름도 약간 섞인, 약간 이건 억지긴 한데 소연이, 그래서 <laughs> 그걸 따서 알콜솜으로 채널명을 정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 시작하게 됐어요. 제가 하고 싶은 거 하고 싶어서. 그리고 먹방 시작하고 체중 변화나 식성 변화, 먹방 찍었다고 막 살 더 찌고 막 이런 건 아니고요. 식성 변화도 깊숙한 해산물 있잖아요. 뭐 매운탕, 알탕 막 이런 것도 잘 못 먹어요. 생선구이 뭐 이런 것도 잘 못 먹어요. 식성도 제가 좋아하는 거 위주로 먹고 있어서 네, 그런 거 없습니다. 네, 걱정 마세요. 유튜브 시작하고 달라진 점, 주변 반응. 유튜브 시작하고 달라진 점은 취미가 생겼어요. 원래 취미 없어요. 취미가 딱히 없었어요. 근데 술 마시는 게 취미? 취미라면 술 마시는 게 취미? 그래서 유튜브 만드는 거 좋아하고, 좋아하는 먹방 유튜버 상윤스님 댓글도 남겨주시고 제 영상에 응원도 해주시고 너무 감사했어요. 그렇게 유명하신 분이 그리고 되게 재밌으시잖아요. 그래서 엄청 감사했고, 그리고 먹방 유튜버 좋아하는 먹방 유튜버 저 그리고 도로시님 좋아해요. 도로시님 안녕하세요, 도로시입니다. 짠! 오늘 먹은 음식은 이거예요. 이렇게 하시는 분 있잖아요. 저한테 립 제품 뭐 쓰냐고 하시는 분이 계셨는데 저 립 제품도 이거 도로시님이 쓰시는 거거든요. 3, 4년 전부터 제가 쓰고 있는 거예요. 이게 도로시님 영상을 그때 몇 년 전부터 봤는데 입술이 안 지워지는 거야. 안 지워져. 아무리 먹어도 안 지워져. 그래서 뭐 검색해봤나? 패션캣 제품인데 오렌지빛 나는 거 있어요. 일본 제품 사용하고 있어요. 요즘은 근데 잘 안 보게 되더라고요. 제가 유튜브를 그냥 보이는 것만 보고. 좋아하는 일상 유튜버, 제가 옛날부터 봤던 여정을 떠난 여정이라는 유튜버 아세요? 재밌고 저 재밌는 여자 좋아해요. 라경이라경 그분 아세요? 말 엄청 웃기게 하시는 그분 되게 좋아해요. 그분들 거는 진짜 건너뛰기 안 하고 계속 볼 수 있어. 진짜 다 봤어. 영상 다 봤어요. 브이로그 의향 있냐고 물어보셨는데 제가 브이로그를 2번 올린 적이 있어요. 조회수가 잘 안 나오더라고. 그래서 아, 재미없구나 싶어서 이제 올리지 말자 이 생각을 해서 아예 접었거든요. 근데 브이로그 찍으면은 이렇게 조명 쬐고 이 모습보다 더 못 나와가지고 제가 브이로그를 안 찍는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언제 기회가 되면은 한번 찍어드릴게요. 뭐 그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그리고 편집 어플 뭐 쓰냐? 블로라는 어플 쓰고 있습니다. 다음 주제 넘어가기 전에 한입 할게요. 생각해보니까 분모자를 끊어 먹은 적이 없네? 한번 끊어 먹어줘야지. 그죠? 다음 주제는 술이에요, 술. 제 주량은 한 2병 정도 되는 것 같아요. 2병 먹을 때가 기분이 제일 좋아요. 좋아하는 술 물어보셨는데 저는 소주만 먹어요. 맥주랑 막걸리 먹으면은 속이 진짜 배가 너무 아프고 가스 차고, 그래서 와인은 숙취 때문에 안 먹고, 근데 소주가 제일 속 편하고 맛있고 그렇더라고. 저는 참이슬만 먹어요. 좋아하는 안주 육회 좋아해요. 육회초밥 엄청 좋아하고, 저는 약간 고기 좋아해요. <laughs> 일주일에 술 마시는 횟수? 세네 번? 세네 다섯 번? 세네 번, 세네 번으로 하죠. 한두 번 먹을 때도 있으니까. 일주일에 세네 번 먹는다. 숙취해소법. 저는 약간 느끼한 음식 먹으면서 푸는 쪽이거든요. 햄버거, 짜장면, 피자, 파스타 뭐 이런 식으로 해장을 합니다. 숙취가 안 생기게 하려면 저는 술 마시고 술 많이 먹었다 싶으면은 상쾌환을 꼭 먹고 자요.
그러면 아침에 확실히 달라요. 여러분도 술 마시고 상쾌한 드시고 주무세요. 네, 좋습니다. 텐션은 어디서 나오는지 이런 질문도 있었는데 술에서 나와요, <laughs> 여러분. 그래서 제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되는 이유가 처음에는 낯가리고 막 이러니까 약간 조용해요. 그러다가 취하고 이러니까 텐션이 올라가는 거야. 그래서 마지막 부분이 제일 재밌거든요. 제 영상 끝까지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 마지막이 재밌어요. 네, 이렇게 깨알 홍보하고 갈게요. 그리고 다음 주제 넘어가기 전에 또 한입 해야겠지 않겠어요, 여러분? 엄청 딱딱해졌어. 이거 먹어볼까? 떡볶이랑 먹으면 더 맛있긴 한데 굳이 돈 주고 안 시켜 먹을 것 같은? 서비스면 감사히 받는 느낌. 네. 아, 말하면서 술 먹으니까 재미없잖아. 술 다 깼어. 아이씨. 오뎅이랑 치즈. 맛있어. 취향 관련돼서 물어보셨는데 인생 영화나 드라마. 제가 제일 많이 본 영화가 범죄도시예요. 그 인터스텔라도 재밌었어요. 최근에 봤는데 재밌었고, 잘 샀다고 생각하는 물건 애플워치. 진짜 활동량 어떻게 되고 운동 얼마나 했는지도 알려주니까 되게 유용한 제품입니다. 애플워치. 비싸긴 비싸요. 그리고 두 번째로 잘 샀다고 생각하는 거, 최근에 산 건데 이거는 제가 <laughs> 마스크에 좀 멋부리는 스타일이랄까? 코랄빛도 나고 엄청 약간 두께감도 있어요. 그래서 너무 예쁘죠? 저 분홍색 좋아하는 것 같아요. 좀 지금 머리도 빨간색인데 분홍색 마스크 끼고 다니면은 거기다가 멀리서 봐도 분홍색이잖아. 최근에 제일 잘 샀다고 생각하는 물건, 마스크, 이 분홍색 마스크입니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 오! 예리와 박신혜 닮았다는 말에 대한 견해 <laughs> 물어보셨는데 너무 너무 감사해요. 근데 실물은 하나도 안 닮았답니다, 여러분. 잠옷 구매처 제가 고정 댓글로 알려드릴게요. 마라탕과 마라샹궈 중 어떤 게 좋냐? 마라탕이 더 맛있는데 마라샹궈가 술안주로 대박이에요. 약간 마라탕 먹으면 해장 생각나고, 그렇다고 해장으로 먹어봤는데 그렇게 해장되는 음식은 아니었어. 그래서 마라샹궈는 술안주로 너무 맛있다. 마라샹궈랑 꽃빵 튀김이랑 먹으면 진짜 꿀조합이에요. 세상에. 아, 다 먹었어요.
여러분 Q&A 질문 너무 많이 해주셔서 진짜 감사하고요. 다 대답을 못 해드린 것도 있는 것 같은데 그거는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지금 1시간 반 동안 촬영하고 있거든요. 이거밖에 못 먹었다고. 나 이거 먹고 싶다고. 이거 촬영 끝나고 이거 먹을 거예요. 알콜솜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